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판고데기로도 할 수 있는 S컬 스타일링 알려드릴게요. 열은 백팔십 도에서 이백 도 잡아주시고요. 이전 C컬 영상 손목 각도 기억나시죠? 못 보신 분들은 먼저 시청하고 오시면 이번 편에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밑에부터 섹션 나눠줄게요. S컬은 쭉 열을 주시다가 모발 중간 부분에 안쪽으로 C컬 넣듯이 살짝 굴려주시고 바로 바깥 방향으로 아웃컬 넣어줍니다. 아웃컬 하실 때도 인컬 하듯이 손목을 너무 바깥으로 꺾어주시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손목 각도 꼭 신경 써주세요. 다음 섹션 똑같이 나눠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열을 줍니다. 자, 이제부터 모두가 항상 어려워하셨던 그 부분 알려드릴게요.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같은 C컬을 넣는데 이번엔 고데기 각도가 조금 사선으로 들어갈 거예요. 밑단 하실 때는 일직선으로 고데기가 들어갔지만 위에 섹션은 모발을 들고 내 팔꿈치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사선 방향으로 넣어주신 상태에서 C컬 넣어주세요. 여기서 팁은 모발 중간 부분부터 반대손을 이용해 뒷방향으로 당겨서 텐션 넣어주시는 겁니다. 열이 남아있는 모발을 뒷방향으로 한번 돌려주세요. 손가락 꼬는 느낌 아시죠? 뒷방향으로 돌돌 말아 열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이 모양이 나오시면 성공하신 거예요. 자, 똑같이 다음 섹션 가볼게요. 다시 모발을 위로 들어서 고데기는 사선으로, 내 팔꿈치가 올라가 있으면 안 돼요. 밑에서 위로 올린 느낌으로 사선 굴려주세요. 다시 한번 중간 부분 살짝 당겨주시고 바로 바깥 방향 돌려서 식혀주세요. 어때요? 조금 느낌 오시나요? 음. 짠! 마지막 섹션도 같은 방향으로 진행해주세요.
바로 사이드 뱅 할 차례인데요. 고데기 사선으로 바깥 방향 열주시고 식혀주세요. 옆볼륨이 생명인 S컬은 꼭 신경 써주셔야 해요. 보시는 것처럼 귀 바로 옆부분 살짝 굴려주시고 손으로 잡고 들어서 식혀주세요. 이제 반대 방향 해볼게요. 밑에 단은 중간 부분 인컬 아웃컬 똑같이 해주세요. 윗부분 할 건데요. 반대 방향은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오른쪽 손잡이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리면 고데기가 모발 끝까지 당겨지고 난 뒤 바깥 방향 돌려주실 때 왼손으로 오른쪽 귀 뒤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똑같이 귀 뒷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돌려주세요. 사이드 뱅 옆볼륨 잊지 말고 똑같이 해줄게요. 앞 영상에 그루프로 마는 법 알려드렸는데 다음번엔 긴 머리 사이드 뱅 세팅하는 법, 드라이기로도 옆볼륨 컬 만드는 법 쉽게 영상 제작해볼게요. 또 궁금하신 부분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으로도 만들어 볼 테니 많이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